BMW가 20일 현지 시각 M3 컨버터블의 30주년을 기념한 한정 에디션 Jahre 드롭탑 M4를 공개해 주목된다. 2014년 30 Jahre 50과 2016년 30 Jahre M3에 이어 새로운 시리즈로 탄생한 30 Jahre M4는 전작들과 차별된 M4 컨버터블로 만들어졌다. 1988년 M 모델 중 첫 번째 컨버터블로 모습을 드러냈던 M3 컨버터블은 약 30년 뒤 인하우스 튜닝을 거친 M4 컨버터블 에디션으로 부활하게 되었다. 30 Jahre M4의 동력원으로는 전작들과 동일한 트윈터보 3.0리터 직렬 6기통 엔진의 컴페티션 팩 튜닝을 장착해 최대 450마력에 51kg. M토크 출력을 발휘한다. BMW는 그 밖의 상세 제원에 관해선 밝히지 않았지만 0 시속 100km 가속력은 세단보다 다소 늦은 4초대, 그리고 최대 시속은 시속 250km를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 스탠다드로 적용되는 컴페티션 팩의 경우에는 M 스포츠의 배기 시스템과 어댑티브 서스펜션, 그리고 BMW의 액티브 M 디퍼렌셜과 스테빌리티 컨트롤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 소비자들은 30 Jahre의 1988년 오리지널 M3 컨버터블 색상이었던 metallic blue, metallic blue, Dakar yellow, Dakar yellow 색상을 선택할 수 있다. 한정 에디션의 kidney grille은 고광택 shadow line이 멋을 더했으며 M 사이드 그릴과 20인치 알로이 휠이 Orbit Gray 컬러와 함께 적용됐다. 내부에는 메리노, 머리노, 가죽 덮개와 탄소섬유 인테리어 trim, 그리고 M 플로어 매트가 적용된다. BMW는 30 Jahre M4 컨버터블 에디션을 단 300대에만 한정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차량 판매 가격은 약 87,000유로, 한화 기준 약 1억 1,500만 원 부터이다.